브롤로들 빨리 이기세요.
2자녀면 혜택이 많아지지 벌써.
빨리요.
3자녀는 더 많아지고.
빨리 와주세요. 빨리요. 소리 켜주세요.
별로.
소리 오케이.
그건 미친 짓이지.
으아, 뜨거 뜨거 뜨거. 나 죽었어? 다시 살아난다.
이제 내 차례라고.
아니, 지금 내가 해봐야지.
두송이 내가 훔쳤다.
너 또 죽었어? 얘 변신. 내가 변신해서 죽었어. 아우.
블루팀 카운트다운 15, 14, 13, 11, 10, 9, 8, 7, 6, 5, 4, 3, 2, 1.
우리가 이기고 있어?
2, 1.
우리가 이겼다, 그치?
매치 종료! 이겼습니다! 카메라 들고 있으세요.
제가 알겠습니다. 자,
게임 찍으세요.
오케이.
이제 내 차례라고.
자, 새로운 녀석으로 해봐. 자, 그렇게 할 겁니까, 다시? 자, 스타트 하세요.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스타트. 자, 먼저 저기 다른 사람을 이기는 게 먼저 중요한데요.